자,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시청자 피드백 첫 영상이고요. 제가 먼저 한번 살짝 돌려봤습니다. 살짝 돌려봤는데 그래도 약간 거기에서 찾았던 문제점들 몇 개 스킵하지 않고 싹 다 이제 최대한 모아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 방에 총 인원이 지금 9명입니다. 16명 풀방 아니고요. 9명 거의 반타작 난 방인데, 그래서 지금 지주에서 교전이 안 일어나고 바로 혼자 파밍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500 아머 끼고 스타트를 하셨는데 9명 방에서는 내 상대 쪽에 적이 있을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거든요. 그래서 500 아머 키트나 뭐 팩 같은 거 안 끼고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문제 하나가 바로 보이는데 이거 B를 켜두셨거든요. 보면 날씨 효과 켜두셨어요. 날씨 효과 무조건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B가 그냥 감성이에요. 감성인데 켜두면 뭐가 안 좋냐, 렉을 유발하고요. 무조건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렉을 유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야에 방해가 됩니다. B를 켜두면은 약간 마이너스 요소들만 가득이에요. 플러스 되는 거는 딱히 없고요. 그냥 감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B는 꼭 꺼주시는 게 좋고요. 계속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으로 바로 내려가셨고요. 사운드 나죠? 이거 5번 계단 4층이나 5층 정도일 것 같은데 밥 먹고 바로 가지는 않는 플레이예요. 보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약간 마주치면 그때 싸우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가도 지금 완전히 그 교전이 끝나지가 않아가지고 딱히 할 건 없었겠죠. 여기에서 방금 적이 한 명 지나갔어요. 이거 긴 방으로 들어가는 적 한 명이 있었는데 못 보고 지나치신 것 같죠? 이런 거는 근데 저도 종종 있기 때문에 뭐 피드백 거리까지는 안 됩니다. 여기 지금 한 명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못 보신 거고요. 봤으면 교전 바로 이어나가셨겠죠. 지금 완전히 풀 파밍이라. 사운드 왼쪽 2층이거나 할 텐데 또 싸우는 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분 플레이 스타일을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 총 사운드가 났고 그리고 왼쪽에서 났다는 게 분명히 들리잖아요. 아까 여기에서도 그렇고. 근데 지금 안 가시고 뭐 다른 쪽에 신경을 조금 더 쓰신다거나 파밍을 한다거나 그런 걸 보면은 플레이 스타일이 만나면 싸우는, 이제 찾아가서 킬을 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런 부분으로 밀어봤을 때 지금 총 조합이 나쁘지가 않아요. 만났을 때 이제 깡디를 우겨 넣을 수 있는 3세트거든요. Shotgun, 103 AK 이렇게 세 개면은 만났을 때 갑작스럽게 만나도 딜을 좀 우겨 넣을 수가 있게 되죠. 근데 여기서 AK 버리고 마크를 들어주십니다. 그래도 103이랑 샷건이 지금 자리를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취향이 확고하신 것 같아요. 매그넘보다 드르륵을 무조건 좀 가져가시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03까지 탈락을 하고 마크 샷건 조합으로 가시는데 이동 속도를 조금 중요시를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마크를 채택하는 거 보니까. 근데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랑은 어울리지는 않는 조합이거든요. 지금 이것도 잠깐만요. 이거 한 번만 보고 갑시다. 여기에서 쏠 때 이렇게 막 노란빛 막 이렇게 번쩍번쩍 하죠. 저는 이것 때문에 시야가 진짜 방해돼가지고 끄는 편이거든요. 이게 다이나믹 라이트인데 좋은 점은 있어요. 켜두면은 다른 쪽에서도 되게 불빛이 번쩍번쩍 하기 때문에 그거 보고 찾아가기가 쉬운데 내가 이렇게 교전할 때 나와버리면은 진짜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상대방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 이거 무조건 끄는 편이에요. 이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난 적들이 어디에서 싸우는지 더 잘 보겠다 하면은 켜두시면 되고요. 내가 눈이 불편해서 게임을 못하겠다 하면은 꺼두시면 됩니다. 따라가는 상황. 여기에서 잘 때렸어요. 헤드 두 대 들어갔고. 에임 침착하게. 오케이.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디테일 좋아요. 바로 가방 안 먹고 주변에 한번 살피고 사운드 들어주는 플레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 이거 두 번째 문제점. 세 번째인가? 세 번째 문제점. 여기에서 윈체스터 먹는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수류탄을 안 챙겨요. 수류탄은 여러분, 내가 수류탄을 잘 안 써서 그래요 라고 말씀을 하셔도 수류탄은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나중에 어떤 식으로 요긴하게 쓰일지 몰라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트랩 아니면 뭐 도망갈 때 뒤에다 까고 도망가는 거 아니면 미폭 뭐 다 좋지만 그 드론 먹고 있는 상대방한테 직관적으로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는 게 수류탄이거든요. 그것만큼 진짜 큰 그게 없어요. 근데 안 챙긴다는 건 약간 좀 불리해지겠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수류탄이 되게 중요한데 거의 보급 무기급이에요. 약간 과장 조금 섞으면은. 근데 이제 수류탄 안 챙기시는 게 조금 아쉬운 화면이고요.
지금 그리고 수류탄이 하나도 없어요. 다 연막탄이고. 왼쪽에서 연막탄 퍼졌죠? 여기가 3층이니까 멀리서 들렸으니까 위쪽일 거예요. 하나 더 연막탄 터졌고요. 여기에 계단에 연막탄이 터졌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높은 확률로 트랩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트랩, 이 연막탄 소리를 듣고 이분도 오신 거잖아요. 연막탄은 기본적으로 터지면 어그로가 끌립니다. 아, 저기에 사람이 있겠구나 하고 사람들이 갑니다. 맞죠? 근데 계단에 연막탄을 까는 건 뭐냐? 트랩이 설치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이에다 트랩을 설치를 해놓고 이제 안 보이는 걸 최대한 유도를 해가지고 맞게끔. 이분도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트랩이 설치돼 있는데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어그로 끌려서 갔다가 못 보고 밟아요. 근데 반응을 하셔서 점프를 해서 약간 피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데미지는 까였죠. 이걸 항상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연막탄이 계단에 깔려 있으면 없더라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있으면 터트리고 다른 곳으로 가면 되고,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플레이를 이어나가시면 돼요. 이게 세 번째 실수. 항상 그걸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지금 샷건 장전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리고 보니까 지금 옥상에서 한 명이 싸우고 또 한 명이 더 싸웠죠. 한 명이 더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아머가 좀 딸려요. 300이에요. 근데 아까 여기 앞에서 봤을 때는 사운드가 낮고 막 사람이 죽었어도 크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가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약간 변심을 하셔가지고 옥상에서 사운드가 많아지니까 갑니다. 가셨는데 이렇게, 이게 왜 죽었냐면 뭐 샷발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헤드 잘 때렸거든요. 지금 두 대 잘 들어갔는데 왜 졌냐면 아머가 없어서 졌어요. 지금 피가 467, 그리고 아머가 지금 29 남은 상태에서 351이에요. 요때 아머가 500이었다면은 지금 280 정도 까인 거니까 아직 220 정도가 남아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아머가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데미지가 0일 때 300이 남았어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맞고 죽었어요. 네 대 맞고. 아머가 있었으면 좀 더 버텨가지고 헤드로 역전 노려볼 수 있었겠죠. 근데 이게 아머가 없어서 진 거다. 앞에 플레이 스타일은 사운드가 나도 안 가시고 좀 천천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셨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오히려 아머가 없어서 불리한데 플레이 스타일을 바꾸셨어요. 이게 약간 옥상에서 싸운다니까 약간 좀 킬각을 확실하게 볼 수 있어서 이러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약간 문제가 됐습니다. 차라리 아까처럼 좀 천천히 한다는 마인드로 아머를 찾고 오셔서 이 사람이랑 붙었으면 헤드 잘 때렸는데 이거 잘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쓸 총이 샷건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아머가 없어서 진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영상이 여기서 끝나고 하나만 보내주셨기 때문에 피드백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영상에서 보여진 문제점 첫 번째, B를 끄셔야 하고요. B는 무조건 꺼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는 크게 문제가 없었죠. 수류탄 안 챙긴 거랑 B 안 끄신 거랑 또 뭐가 있었나요? 이거 트랩 생각하면서 들어가셔야 되는 거랑, 마지막으로 아머가 좀 까였으면은 상대방의 위치를 내가 먼저 알고 먼저 공격을 하는 입장이 아니라면 아머를 꼭 채우고 그 다음에 교전을 이어나갈 것 정도를 피드백 오늘 내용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피드백 영상 업로드는 매주 월요일이고요. 누구든 신청 가능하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자분 테레님의 영상이었고요. 그럼 여기에서 오늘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